AB가 있고요. X축 위의 점이라고 P에 제약 조건이 걸려 있어요. 그리고 AP의 제곱 플러스 BP의 제곱의 최소값을 구해달래. 제곱, 제곱. 루트가 사라지겠구나. 그럼 얘가 2차식으로 표현되겠구나. 그럼 2차 함수 개념을 이용하겠구나. 이런 식의 생각의 흐름이 주어질 수 있죠. 그러면 x축 위의 점은 우리가 보통 y좌표가 0이니까 a, 0이라고 두고요. 요걸 그대로 적용을 해보면 x좌표끼리 빼서 제곱 플러스 y좌표끼리 빼서 제곱, 그 다음 bp니까 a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3, 3, 9 이렇게 됩니다. 제곱이 있기 때문에 루트는 다 사라진 거예요. 자, 그러면 얘도 원래는 이걸 싹 전개를 해야 되는데 원래는 a제곱, a제곱이니까 2a제곱이고 마이너스 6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4a가 되고요. 그 다음에 20 이렇게 정리가 될 거야. 9, 10 이렇게. 자, 그래서 최소값을 구하려면 꼭지점 형태를 찾아야 하니까 마이너스 2a가 되죠. 그 다음에 플러스 20인 거야. 그리고 2로 나눠서 제곱한 1이 필요하고 2를 더해줬으니 빼기 2를 더해서 변화가 없게 만들면 됩니다. 그럼 얘가 a-제곱이니까 a가 1일 때 최소값 18을 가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답은 18인데 실전에서는 그냥 바로 보고 2차항 계수가 지금 동일하죠. 여기 보면 얘 1의 a제곱, a제곱 똑같단 말이야. 그럼 그때는 새로운 대칭축을 우리가 찾을 때 평균 개념을 그냥 도입해서 첫 번째는 a가 3이고요. 두 번째는 a가 마이너스 1이죠. 이 두 녀석을 더해서 2로 나눠 보면 a가 몇이 되나요? 1이 되죠. 이게 이제 새로운 대칭축이 되는 거야. 그게 이제 요거랑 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요 과정을 거쳐도 되지만 이렇게 그냥 바로 확인하셔도 돼요. 그래서 a가 1을 여기다 대입을 해보면 4가 될 거고 플러스 1, 그 다음에 1 넣으면 4 플러스 9 해서 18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 개념을 도입하는 건 2차항 계수가 똑같을 때예요. 다른 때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